Stalkers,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키미입니다. 후! 아주 오랜만에 돌아온 대량 리뷰 시간. 아따, 여름 길다, 그죠? 뭐 롱슬리브 단품으로 입어줘도 좋지만 나중에 가을 시즌에 가을 아우터랑 매칭해주면 딱 좋잖아. 그 날씨 좀 오래 갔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그래서 신상 발매 전부터 대표님들을 쪼르고 쫄라서 받아서 준비한 예쁜 신상들입니다. 자, 그럼 올 가을 키미픽 롱슬리브들 보러 가실까요? 우!
Stalkers,
자, 첫 번째는 일꼬르소의 듀얼 스트라이프 리버시블 롱슬리브입니다. Reversible 또 내가 못 참죠. 그리고 일단 몸에 닿는 느낌이, 이 터치감이 소프트한 걸 좋아하신다. 일단 앉아봐요. 나가지 말아봐요. 브라운과 차콜 그레이 두 컬러로 모두 melange한 느낌이라 이 은은하게 빈티지한 컬러감이 진짜 에프더블유 시즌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포근한 터치감이 아주 극락인데 아주 미세한 차이로 브라운이 조금 더 폭닥거리긴 합니다. 범용성 좋은 핏감과 디자인이라 어떤 아이템을 매칭해주냐에 따라 무드도 휙휙 바꿀 수 있는 만능 롱슬리브. 데님이랑만 매칭해줘도 밋밋하지 않은 빈캐롯 감성 살리면서 입기 좋고요. 뒤집어서 입어주면 좀 더 담백한 느낌을 낼 수 있습니다. 이게 reversible이잖아요. 뒤집어서 입으면 잔잔한 스트라이프로 은은하게 포인트 줄 수 있는 그런 기본템으로 활용하기 좋은 그런 맛. 옷 하나로 두 가지 느낌 낼 수 있는 거잖아. 이 정도면 진짜 가성비 좋다고 봅니다. 대기업답게 퀄리티도 깔끔한데 예쁘기까지 하니까 데일리템으로 활용하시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모델들 피팅 한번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Stalkers,
다음은 에스피오나지의 multi border 롱슬리브 티입니다. 단품으로도 심심하지 않게 입을 수 있는 롱슬리브 하면 스트라이프 빠질 수 없잖아. 컬러감, 원단감 다 합격 제품. 단품으로만 입어줘도 심심하지 않은 캐주얼 룩 뚝딱 완성해주면서 톤이 어두워지는 에프더블유 시즌 아우터 안에 입어줘도 포인트 주기 좋습니다. 두 가지 컬러 모두 활용하기 좋은데 네이비는 살짝 누리끼리한 베이지 톤 위에 네이비와 블루 스트라이프가 포인트가 되어주고 코코아는 부드러운 크림 컬러에 브라운 스트라이프가 들어가줘서 이름이 진짜 코코아처럼 잘 지었다. 특히 이 코코아 컬러는 좀 흔히 보지 못한 스트라이프예요. 그래서 저처럼 스트라이프 아이템 좋아하신다면 분명 음, 소장 가치 있습니다. 브라운 베이지 계열 tone on tone 느낌으로 입어주면 가을 느낌 물씬 풍겨주니 너무 예쁘지 않아요? 감성 좋잖아. 각서는 느낌이 아닌 적당히 얇아서 부드럽고 포근하게 몸에 감기는 착용감이 좋고 실루엣도 굉장히 편안한 느낌이에요. 몸판 쪽 포켓이 살짝 입체감 있게 들어가서 요게 귀여움 한 스푼 더해주면서 요 소매 부분이 뭔가 그냥 티셔츠보다는 단단하게 들어가주는데 이게 맨투맨보다는 짧고 요 애매한 요, 요 느낌이 좋더라고요. 요번 가을 쉽게 핀터레스트 감성 낼 수 있는 스트라이프 티셔츠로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해주세요.
Stalkers,
다음은 후브스의 멀티 스트라이프 후드 롱슬리브입니다. 요건 캐주얼을 좋아하는 저희 팀원들이 굉장히 좋아해준 제품이에요.
부드러우면서 어느 정도 힘있는 탄탄한 원단감이라 단품 이너 모두 활용하기 좋습니다. 요즘 트렌디하게 입기 좋을 숏한 기장감, 레귤러한 핏감으로 이렇게 와이드한 팬츠랑 툭 입어주면 바로 코디 뚝딱 완성! 두 가지 컬러 모두 스트라이프가 컬러 이름대로 잘 어우러지게 tone on tone으로 들어가줘 은은한 느낌인데 요게 과하지 않게 텍스처감이 살아나는 그런 스트라이프라서 뭔가 대비가 센 스트라이프보다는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소매 finger hole, 넥라인 버튼 디테일로 단품으로만 입어줘도 충분하지만 좀 더 선선해지면 아우터 대신 맨투맨, 니트랑 이렇게 레이어링해서 입어줘도 예쁠 것 같아. 그리고 여러분, 이 finger hole 마감이 기똥차 깔끔해. 손가락을 넣었을 때 편하기도 했고 이 칼각 살아있는 거 보이세요? 평소 빈캐룩 좋아하시는 분들, 레이어링 룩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음, 혹할 것 같은 아이템입니다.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Stalkers.
다음은 애프터프레이의 에덴 스트라이프 롱슬리브 티셔츠입니다. 혹시 좀 가격대가 좀 있더라도 몸에 감기는 느낌, 그리고 편안한 게 최고이신 분들 있으실까요? 좀 얇고 우아하고 촤르륵 떨어지는 그런 핏감의 롱슬리브 찾으시는 분, 밑단과 소매 쪽 디테일이 맨투맨인가 하실 수 있겠지만 여유로운 텐션감이랑 얇은 느낌 때문에 이건 그냥 디자인적 포인트 느낌이에요. 몸에 감기듯 떨어지는 실루엣이라 담백하지만 세련된 느낌으로 이렇게 슬랙스랑 매칭해주면 완전 남친룩 스타일로 딱 좋고 두께감도 꽤 얇기 때문에 지금은 단품, 좀 더 추워지면 레이어링해서 입어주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게 활용도가 좋은 게 얇은 데다가 넥라인이 좀 딱 맞게 나오지 않아서 셔츠랑 이렇게 레이어링 해주시는 것도 추천드려보고 싶은데요. 약간 영하면서도 preppy한 바이브. 두 가지 컬러 좀 다른 매력인데 네이비에는 화이트와 핑크, 그레이엔 화이트와 그린이 들어가줬어요. 좀 더 눈에 띄고 유니크한 게 좋다, 네이비. 은은한 맛의 기본 스트라이프 찾는다, 그러면 그레이. 개인적으로 입자마자 어머 이거 너무 가볍고 편하다 했던 제품이기 때문에 저도 올가을 요거는 휘뚤마뚤 정말 잘 입을 것 같네요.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해주세요.
Stalkers.
마지막은 밀로의 슬랜트 더블 헨리넥 슬리브입니다. 아직 미발매인 따끈따끈한 신상이에요. 사선으로 들어간 헨리넥이 두 겹, 유니크한 컬러감, finger hole 디테일까지 전부 제 취향. 단추를 얼마나 풀어서 연출하느냐에 따라서 조금씩 느낌도 달라서 코디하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차콜은 퍼플 네이비 톤으로, 버건디는 레드 톤으로 워싱감이 그라데이션 되듯 빠졌는데 이게 실물로 봤을 때 진짜 예쁩니다. 지금 너무 대표님 쪼르길 잘했다 싶어. 헨리넥이 살짝 slant 되니까 뭔가 오묘하게 힙한 맛도 살짝 나는 것 같고 빈티지 캐주얼 룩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딱일 것 같지 않아요? 옷장에 무채색 제품 많으신 분들 이거 하나만으로 컬러 포인트랑 빈티지한 무드 둘 다 챙겨가세요. 그리고 이게 원단감이 기본 티셔츠보다 살짝 묵직한 중량감 있는 느낌이라서 툭 떨어지는 맛이 있어. 그래서 편하게 고민 없게 툭 걸치면서 어, 유니크함으로 뿜뿜 뽐내고 싶다? 요거요. 내일 발매니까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채워 입으면 깔끔해지고 약간 이렇게 되면 섹시해? 저희 모델들 피팅감 보시면서 사이즈감 체크해주세요.
Stalkers.
지금부터 앞으로 쭉 입기 좋을 롱슬리브 추천해봤는데요. 빨리 제발 롱슬리브 단품으로 입고 뭐 아우터 속에 걸치고 이런 날씨 오면 좋겠다, 그죠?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제 취향 좋아해 주시니까 함께 입어보셔야겠죠? 제 추천템 믿고 한번 잡숴보세요. 그리고 카페 이벤트 참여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아서 이번엔 좀 더 쉽게 구글 폼 참여를 하시는 건데요. 고정 댓글 더보기란을 확인 부탁드릴게요. 이왕 이렇게 들어와서 시끌시끌 째잘거리는 키미 봤으면 선물도 받아가면 좋잖아요? 자, 그럼 저는 계속해서 예쁜 신상들 리뷰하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